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을 일 번 일 번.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말씀이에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어, 여기 앞에 나오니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일 장 이 절 시작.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멘. 예, 이 말씀 가지고 주일 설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화면 이렇게 보시면 자, 어떤 손가락이 나오나요? 이 어떤 모양이에요? 우리가 약속할 때 어, 이런 손가락 모양을 짓죠. 어, 그럼 우리 한번 목사님이랑 약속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 우리 예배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요. 잘 듣기로 약속해요. 약속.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 열심히 드리도록 약속. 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기로 약속. 그치. 우리가 이렇게 서로 이 손 모양을 하면서 약속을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서로가 어떻게 할 것인지를 미리 정해 놓는 것을 약속이라고 하는데, 이게 약속을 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꼭 지켜야 되죠. 우리가 약속을 서로 하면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킬 수 없는 약속도 있어요. 만약에 목사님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한테 어, 목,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목사님이 이 하늘의 별을 따다 줄게요 라고 약속을 하게 된다면 그게 목사님이 지킬 수 있는 약속일까요? 이러한 약속은 지킬 수 없는 그런 약속인 거예요. 하늘의 별은 너무나도 크고 멀리 있어서 어, 목사님 힘으로는 만질 수도 없기 때문에 지킬 수가 없는 그런 약속인 거죠. 만약 이렇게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래요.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서로에게 실망을 주거나 거짓말쟁이라고 불릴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사람은 도저히 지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약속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람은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나님이 지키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우리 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함께 오늘 어, 만나볼 이 창세기 말씀은 사람의 생각과 힘으로는 지킬 수 없는 약속임에도 어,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셔서 그 약속을 이루어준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음 장면 보시면은 우리가 다 같이 어, 이 말씀을 따라 읽을 거예요. 자, 따라 읽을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어요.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놀라운 방법으로 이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볼 거예요. 자, 하나님이 저번 주에 우리 했던 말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아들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약속을 해주셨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아내였던 사래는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들을 주실 것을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 거야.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어떻게 됐어? 다음 장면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아버지가 됐어요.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아들이 없었어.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됐으니까 아들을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제 하나님이 아들을 주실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지. 그랬던 어느 날 아브라함이 먼 길을 가는 나그네 세 명을 만나게 돼요. 자, 자 누굴 아브라함에게 누가 찾아왔어요? 다음 그림 보시면 어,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자, 나그네 세 명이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이 나그네 세 명을 보고 아브라함은 뜨거운 날씨에 길을 걸어갔던 이 세 사람을 보고 어, 자신의 장막으로 이 초대를 어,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원한 그늘에서 쉬게 해주고요. 떡과 우유와 좋은 음식으로 그 사람들을 대접을 해요. 사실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내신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음식을 다 먹은 후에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 장면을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세 사람을 이렇게 만나주고요. 그 다음 장면, 어, 세 사람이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해요. 내년 이맘때에 하나님이 사라에게 아들을 주실 거야 하고 다음, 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약속을 한 번 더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장막 뒤에 숨어있던 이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이 사래가 어떻게 생각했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수 있어? 하면서 아들을 이렇게 우리가 늙었기 때문에 아들을 낳을 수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웃게 된 것이. 사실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 아들을 낳을 수 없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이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사라가 왜 웃느냐? 하나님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한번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강조해 주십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약속을 지키셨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다음 장면 보면은 한 번 더 이렇게 강조를 해주세요. 사라가 웃고 그래서 아들을 한 번 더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사라는 나이가 아주 많아서 더 이상 아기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는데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약속한 대로 아들 이삭을 낳게 돼요. 다음 장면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해서 아들 이삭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아들 이삭을 가지고 낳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나이가 많았던 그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이 아이의 이름을, 이름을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삭이라고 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이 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보았듯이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 약속이 우리의 생각으로는 절대로 지킬 수 없는 것 같이 느껴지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온 세상을 만드시고 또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다음 장면 보시면 자, 이제 말씀이 나오죠. 다 같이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자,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아들 그 이삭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목사님을 따라서 외쳐볼 거예요. 다음 장면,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 이것을 우리 다 같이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사님 따라 읽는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자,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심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믿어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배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아들 이삭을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욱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으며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다 같이 어, 헌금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예, 목사님이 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작은 정성, 작은 손들을 모아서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주님께서 어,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그 모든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어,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 주님께서 기뻐해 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만을 어, 찬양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주기도문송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